어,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바위인 줄 알았네.
오빠 갈게. 이야!
자, 오늘은 게임을 아주 빠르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솔직히 운 요소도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제가 이거를 얼마나 빨리 깰 수 있는지가 궁금하네요. 에이, 어디 놔두냐 이거. 그러고 보니까. 자, 일단 아이템도 활용을 엄청 잘해야 돼요. 자, 일단 가지고 있는 손, 패 보고 루트를 확인을 합니다. 여기 가서 요거를 두 개를 강화시키고 여기 가고 여기 간 다음에 돈 받고 불 태우면 되겠네요. 일단 그러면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까치 나왔죠? 까치 나왔으면 말 다 했죠. 이러고 이제 강화는 어떻게 시키냐. 자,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담비랑 방귀벌레 보내고 바로 몬스터. 자, 최대한 카드를 적게 뽑아야 돼요. 그게 관건이야. 자, 일단 됐죠? 이런 식으로 일단은 공격. 일단 요렇게 해서 뭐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뽑고 늑대 나오죠? 늑대 나오면 요걸로 갈고 이렇게 착착 하고 여기 놔두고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실수했는데 빠르게 가자. 됐어. 바로 오른쪽으로. 왼쪽. 일단 가죽 하나 그냥 받고요. 불에 태워. 누구를? 담비를. 오케이, 없애고 담비를 먹이로 줍니다. 오른쪽. 자, 보자. 음, 그냥 게임 끌기 싫으니까 빠르게 하도록 하고, 눈 쓰고 황소개구리로 일 데미지 주고. 오케이. 일단 보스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빠르게 깨야 되긴 하는데 빛나는 눈 그냥 먹어요. 상관없어요, 뭘 먹든.
자, 가죽을 바로 판매합니다. 버짐벌레 떴다. 그렇지. 자, 이 조각상. 음, 조금 더 좋은 게 있었을 텐데 살짝 아쉽긴 하네. 자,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얘가 죽죠? 얘가 죽으면 다시 손에 돌아오니까 바로 늑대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얘 계속 손에 어차피 이러면 돌고 돌 수밖에 없어가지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늑대 잡고, 자, 어디 보자. 왼쪽으로 가자. 자, 여기 싹싹싹 아무거나. 오케이, 벌집. 자, 여기 불태워. 버짐벌레. 그때 누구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걸 태우면 앞으로 강화를 계속할 수 있답니다. 오케이, 먹이를 줬다. 그 말이 진짠지 아닌지는 일단은 일단 버짐벌레 먹이로 줬으니까 두 개 먹고. 아, 버짐벌레 저렇게 쓰면 이제 다음부터 강화를 할 때 버짐벌레 한번 태웠으니까 그 끝까지 강화가 가능하대요. 잠시만요. 아, 뭔가 살짝 실수했는데? 아, 뭐 상관없겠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아, 황금으로 만들어 뭐 상관없어. 근데 뼈는 진짜 필요가 없는데 이거는 지금 쓸까 그냥? 네, 뼈 써. 잡았니? 자, 그럼 이제 이걸 가져옵시다. 때려. 뽑고 때려. 야, 어떻게 빠르게 드로우를 하냐에 따라서 이제 게임 끝난 시간이 또 달라지겠지? 때려. 좋아.
여기서 우로보로스가 뜨면 솔직히 게임이 그냥 끝나요. 끝났네요. 자, 빠르게 이 단계 클리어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낚시꾼. 템 좀 먹어놓을까? 왼쪽으로 가서 시련 일부로 통과를 안 해요. 카드를 받을 필요가 없거든. 자, 일단 제가 못, 절대 못 깰 것 같은 시련. 이거 한 번도 나 성공한 적이 없어. 봤죠? 절대 성공을 안 한다니까 저건. 자, 흑염소 하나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다람쥐, 뭐죠? 가위. 이렇게 하고 오른쪽 위로? 오케이. 음, 어차피 이걸 일짜리로 쓴 다음에 다람쥐를 한 번 더 소환하면 우로보로스 소환하고 우로보로스 바로 배치하고 공격. 이거 근데 주는 게 더 오래 걸려. 음, 이게 진짠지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 터지는가? 일단 제물로 쓸 거. 오케이, 일단 무스 가자. 어, 진짜네요. 재밌습니다. 이런 계속 강화가 되는 거네. 네 번? 다섯 번? 네, 다섯 번 정도 되네요. 좋아요. 황소개구리 오른쪽 배치하고 다람쥐 넣으면서 우로보로스 소환한 다음에 공격. 돈이 터져 나온다. 자, 바로 위로. 자, 뭘 뽑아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우로보로스가 있어서 이건 카드 한번 필요 없는 카드들을 합성해서 나중에 이거, 아, 이거 근데 그걸 깼으면 안 됐는데, 이거 이걸 카드를 없애는 걸 했어야 됐는데. 왼쪽으로 갈걸. 자, 빠르게. 어머, 이번 우로보로스가 안 떴네요. 굉장히 운이 안 좋아요. 아, 슬프네. 뭐 이러면 어쩔 수 없지. 그럼 무스로 패주세요. 그 다음에 왼쪽 카드 뽑고, 이러면 우로보로스 떴죠? 그럼 무스 버려요 이제.
자, 아직, 아직도 근데 두 번째 보스에 가지도 못했어. 자, 이거 오케이, 좋아. 자, 아무거나 일 절만 강화시키고. 네, 됐습니다. 됐어. 시작됐다. 오케이, 시작하자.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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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고. 아이고, 안 떴다. 아이고, 어떡하냐. 아니, 까치가 있잖아. 오케이, 우로보로스 선택하고요. 다람쥐 소환한 다음에 우로보로스 갈고 우로보로스 하고요. 우로보로스로 공격하고 이제 얘가 화를 낼 거예요. 잡아와 이러면서. 오, 이번에 낚시해네. 자, 그러면 진짜 잡아줘요. 공격 클리어했고, 어디 보자. 불 빨리 켜줘. 필요 없는데 뭘. 오케이, 사마귀신. 자, 바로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까? 왼쪽으로 가서 합성하자, 사마귀신이랑. 왜냐하면 아, 이거 절대 못 깨는 거. 왜냐하면 저게 사마귀신에 넣어줘야 되는 이유가 얘가 정면을 막는 두더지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공격이 한 번씩 피거든요. 그럼 굉장히 기분이 나빠. 그래서 사마귀신을 넣어서 분할해서 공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자, 이러면 또 게임 끝났죠? 까치 소환하고 우로보로스 잡고 다람쥐 소환하고 갈고 우로보로스 소환해주고. 자, 빠르게 빠르게. 오백 데미지. 그냥 패스해. 돈 받기 싫어. 어차피 돈 안 쓸 겁니다.
자, 또 시련이네요. 어차피 못 깰 시련으로 가기에는 다 깰 것 같은데. 아, 통과하고 싶지 않았는데. 구더기 뭐 나쁘지 않네, 제물로 삼기엔. 자, 흑염소 그냥 먹어주고 정면. 오른쪽을 타고 갈까? 가죽 주잖아, 생각해보니까. 가죽 받, 받기 싫은데 저거. 늑대 나왔고 민물거북이 나왔고. 이럴 땐 그냥 과감하게 빠르게 다람쥐 써주고 이렇게 하고 다람쥐 또 써주고 민물거북이 소환하고 딜이 일 모자르네. 그러면 다람쥐 써주고 흑염소 써주고 뼈가 됐으니까 시체구더기까지. 왼쪽으로 가자 그냥. 왼쪽이 시간 덜 잡아먹을 것 같아. 보자, 이거 친족의 시련. 그렇지. 바로 불. 카드 한 장 삭제하는 걸로 갈게요 저거는. 자, 아무나 중간에 거 고르고 불 한번 붙여주고 뒤로 빼고. 몬스터. 다람쥐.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번 이거 안 떴네. 이럴 때 대비해서 흑염소를 가지고 있긴 한데. 아이고, 흑염소 여기서 썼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상관없겠다. 세 번 때리자. 하나, 둘, 셋. 칠백오십. 카드 선택. 자, 아무거나. 카드 삭제. 제가 몇 개 발라놓은 거 있죠? 요런 거 없애. 뼈 받고 보스. 가죽 보스네. 우로보로스 바로 뜨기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공격할 칸이 하나밖에 없어 얘는. 두 번째? 그것도 심지어 뒤에 소환하니까 두 번째 칸에 저 뒤에 나중에 소환합니다. 그냥 빠르게 빠르게 데미지 높은 걸 띄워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아이고, 이거 빠르게 못 깨겠다. 아, 모르겠다. 아, 큰일 났네 진짜. 진짜 안 뜨네 이게.
하하, 여기서 시간을 잡아먹혔네요. 어, 대충 이거는 맞으면 위험하니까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떠! 떴습니다. 끝내도록 할게요. 아이고, 진짜 애, 애먹는다 얘 때문에. 자, 이제 이 가죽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얘를 막아주는 애를 잡아야 돼요. 아, 이게 있네. 요거랑 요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럼 뭐 이거 아무거나 뽑고 공격. 마침 딱 가죽이 근데 두 개였네. 나쁘지 않은데? 아, 조금 오래 걸리긴 했어요. 가자, 앞으로. 자, 필요없는 카드 합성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아, 벌집은 이거 혹시 모르니까 무스랑 뭐 이거 늑대 이런 거. 어차피 근데 합성해도 필요가 없는 게 이 시련만 통과하면 제가 원하는 카드를 그냥 뽑을 수 있어가지고 일단 반지는 무조건 통과해요. 우로보로스도 반지로 취급합니다. 라고 제가 배웠어요. 반지, 반지. 아이고, 반지 안 나오네. 두 장 정도는 있긴 한데, 아이고, 큰일 났다. 반지. 아, 아하, 큰일 났네. 두 장에 뜰까? 아, 선물 하나 상관없습니다. 패스, 패스. 자, 이제 앉고, 자, 게임 시작하고, 카드 뽑고, 불 끄고. 어휴, 불 붙이는 것도 왜 이렇게 오래 잡아먹냐?
흐흐, 안 떴네. 아, 어쩔 수 없다 이러면. 필요 없어, 위대한 연기. 어차피. 아이고, 이 마지막에 와서 왜 이러냐? 아, 때리세요, 때리세요. 두 장 뽑으면 돼. 심지어 잘 떴다. 그래, 이렇게밖에 없는데 이게 안 나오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 때려. 그 다음에 이거 바로 달을 나중에 상대할 거니까 오른쪽에 그걸 배치하면 돼요. 오 이상. 자, 필요 없죠? 자, 아무거나 뽑죠? 공격하죠? 오 이상 있던가, 내 카드에. 오케이, 달 빨리 찍어. 달 찍고, 달 소환하고. 오케이, 오 이상 되겠다. 뽑아. 다람쥐 해서 계란물. 간단하게 이거는 보스 소환해 줄게요. 근데 이게 궁금한 게 하나. 아, 그냥 바로, 바로 공격이 들어가는구나, 이거는. 오케이, 끝났다. 아, 보스전이 많이 오래 걸렸는데 일단 여태까지 그냥 궁금해서 그냥 이거 키고 시작하면 얼마 만에 끝, 끝이 날까. 바로 시작해서 바로 끝냈는데요. 뭐 retry 없이. 몇 분이지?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